문경지교. 목을 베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깊은 우정을 비유하는 말. 목을 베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깊은 우정. 바로 문경지교입니다. 이 이야기는 중국 전국시대 조나라 혜문왕 때로 거슬러 올라간다. 처음엔 서로를 질투하고 신경전을 벌이고 경쟁하던 두 명의 영웅, 바로 인상여와 겸파였죠. 하지만 나라가 위기에 처하자 이들은 개인적인 감정을 내려놓고 힘을 합치기로 합니다. 서로를 믿고 협력하며 결국 나라를 구하는 데 성공하죠. 그리고 위기를 극복한 후 이들은 목을 베어도 후회하지 않을 만큼 깊은 우정을 나누게 되었죠. 문경지교는 바로 이렇게 죽음도 불사할 만큼 굳건한 우정을 비유하는 말이다. 여러분에게도 이런 문경지교 같은 친구가 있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힐링포인트 구독, 좋아요.